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복음을 확장시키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시작된 복음은 오늘 이 순간까지 단 한순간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 핍박과 억압이 가득했던 시대에도, 심지어 복음이 전해질 수 있을까 염려하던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멈춤 없이 확장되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초대교회입니다. 기독교가 이제 막 태동을 하던 그때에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기독교와 유대교를 구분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인육을 먹는 미개한 집단이다, 미개한 사람들이라 라고 오해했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박해 가운데서 사회의 가장 낮은 자리에서 신앙을 지켜야 했습니다. 아마 그 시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런 질문이 있었을 것입니다. 과연 이런 때에도 하나님 나라는 확장되어 갈 수 있을 것인가? 그러나 인간의 예상과는 달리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결코 멈추지 않았습니다. 예루살렘 골고다 언덕에서 시작된 그 복음은 300년도 채 지나지 않아서 로마의 전역으로 확산되었고 결국 로마 제국의 국교로 선포되기까지 했습니다. 복음은 언제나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이 세상을 향해 끊임없이 전진해 왔습니다. 초대교회에 역사하셨던 하나님, 오늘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일하십니다. 전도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 시대에도, 복음을 받아들일 만한 사람이 없을 것 같은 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교회를 통해서 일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이 생명의 복음이 흘러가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셔서 복음 전파의 동역자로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영광스럽고 가장 은혜로운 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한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현장, 그 현장에 내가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내가 은혜의 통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것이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영광스러운 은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복음에 대해 완고했던 사람, 매몰차게 복음을 거절했던 그 사람이 복음을 듣고 눈물을 흘리며 주님 품으로 돌아옵니다. 절망 속에서 살아가던 이가 복음 안에서 다시 소망을 붙들고 새로운 생명을 이어나갈 힘을 얻습니다.
이런 놀라운 일을 이루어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경험할 수 있는 영광스러운 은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놀랍고 영광스러운 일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동역자로 불러 주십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가장 높은 가치를 향해, 이 세상 그 어떤 것으로도 비교하고 함께 설명할 수 없는 그 영광스러운 은혜를 향해 저와 여러분들을 초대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 복음으로의 부르심, 복음을 흘려보내는 삶으로의 부르심을 기쁨으로만 받아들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걱정과 염려와 근심이 앞설 때가 많다라는 것이죠. 함께 전도하자라고 하는 이 말을 들리면 우리는 거기에 쉽게 순종하지 못합니다. 속으로 전도는 특별한 은사를 받은 사람만 할 수 있는 일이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요즘 같은 시대에 전도가 될 리가 있나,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기까지 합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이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사도행전 8장과 9장의 말씀은 이 초대교회의 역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복음이 유대인의 경계를 넘어 이방인에게까지 전해지기 시작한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시면서 너희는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어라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여전히 유대 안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여전히 예루살렘 안에만 머물러 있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나게 되자 흩어진 성도들이 비로소 복음을 전하게 되었고, 그제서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은 이방을 향해 성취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방을 향한 복음의 역사는 사도 바울의 회심으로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바울이 되기 전 사울, 다메섹으로 가던 그 길 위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은혜 가운데 만납니다. 그 순간 사울은 완전히 무너졌고 자신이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핍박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회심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은 회심했지만 그를 이끌어줄 믿음의 동역자가 필요했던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미 한 사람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다메섹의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제 이 아나니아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놀라운 일을 이루셨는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복음 전파의 동역자로 초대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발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복음의 동역자로 불러주십니다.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이르시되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사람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는 중이니라. 아나니아는 다메섹에 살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22장에 바울이 이 사건을 회상하면서 떠올렸던 표현을 따르면 아나니아는 율법 가운데 경건하게 살고 있었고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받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나니아에 대한 묘사는 이것으로 끝이 납니다. 이를 미루어 보았을 때 다메섹에 살고 있던 아나니아, 지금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음성으로 듣고 있는 이 아나니아는 경건한 사람이긴 했지만 유력한 사람도 아니고, 경건한 사람이기는 했지만 특별한 카리스마나 대단한 은사가 있었던 사람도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아나니아를 부르십니다. 아나니아를 부르시고 일어나 가서 찾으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해 두신 영혼을 찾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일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 동일하게 전도의 동역자로 초대해 주십니다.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이름이 알려져서도 아닙니다. 대단한 언변이나 대단한 지식이 있어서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은혜의 도구로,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시기 위해 부르십니다.
우리는 종종 복음을 전하라는 그 부르심 앞에 스스로를 돌아보며 하나님, 저는 너무 부족합니다. 하나님, 저는 잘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저는 누군가가 복음이 무엇인지 질문하면은 설명할 수 있는 지식도 없습니다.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쩌면 떨기나무 앞에 선 모세처럼 주님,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고 말하고 싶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름조차 제대로 알려지지 않은 다메섹의 아나니아를 사용하셔서 사울을 부르시는 일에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시고 초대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손을 잡으시면서 복음 전하는 동역자로 세워주시기를 원하고 한 영혼을 변화시키는 거룩한 사명을 맡기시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은혜로 불러주시는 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복음의 능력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개인의 경계를 넘어서게 하십니다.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아나니아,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그는 경건한 사람이니까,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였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주저하는 모습을 보였고 마음속에 부정적인 반응이 먼저 나왔습니다. 13절 말씀을 보십시오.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에게 적지 않은 해를 끼쳤다 하더니. 아나니아의 반응이 매우 현실적이지 않습니까? 주님, 정말 저 사람에게 가야 됩니까? 주님, 저 사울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십니까? 그는 예루살렘에서 주님을 믿는 사람을 핍박했던 사람입니다. 지금도 그리스도인을 잡으려고 이 다메섹에 들어온 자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제가 어떻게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아나니아는 믿음의 사람이었지만 동시에 현실을 모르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상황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사울에 대한 소문을 익히 들어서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사울에게 가라 라고 말씀하실 때 그의 마음속에는 두려움과 갈등이 교차해 있었던 것입니다.
아나니아가 주저했던 이유는 그의 내면에 넘어서지 못하는 경계, 바운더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아나니아는 두려움의 경계가 있었습니다. 사울은 믿는 사람을 잡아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가는 사람인데 내가 그에게 갔을 때 스데반처럼 잡혀서 죽으면 어떻게 하나 라는 두려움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또한 아나니아에게는 편견의 경계도 있었을 것입니다. 사울, 그 사울은 가말리엘 문하생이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인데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한다고 한들 과연 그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일 리가 있겠는가? 내가 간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나니아에게는 이해의 경계도 있었을 것입니다. 주님, 이 상황이 합리적으로 어떻게 가능한 일입니까? 왜 하필 그 사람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고 안수를 해주라고 하는 말입니까? 아나니아는 상황이 납득되어야 움직이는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렇듯 아나니아 내면에 있는 두려움과 편견, 그리고 이해의 한계라고 하는 그 경계는 아나니아가 주님의 부르심에 선뜻 순종하지 못하게 하는 벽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벽을 넘어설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시작됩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전도하려고 하면은 저와 여러분들의 내면에도 여러 가지 경계, 여러 가지 벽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는 두려움의 경계, 상대방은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편견의 경계, 모든 것이 이해되고 납득이 되어야만 움직이려고 하는 이해의 경계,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바라보기보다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불신의 경계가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이런 경계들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을 머뭇거리게 만듭니다. 그러나 전도는 이런 나의 내면의 경계를 넘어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일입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연약하지만, 내 안에는 여전히 두려움이 있지만, 내 안에는 여러 가지 경계가 있지만 하나님은 일하신다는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딛는 것이 바로 복음 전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렇게 일하셨습니다. 복음이 예루살렘에만 머물러 있을 때 박해를 통해 그 경계를 허무셨습니다. 그래서 이방을 향해 복음이 뻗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율법이라고 하는 그 경계에 사로잡혀가지고 하나님 부르심 앞에 주저하고 있을 때 그 한계를 뛰어넘자 복음은 고넬료를 향해, 그리고 더욱더 이방을 향해 확장되어 전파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내면의 경계를 뛰어넘을 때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아 복음 전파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로 하여금 복음 전파를 주저하게 만드는 경계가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가을 음악회를 준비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초대하려고 할 때 우리 마음을 붙들고 있는 두려움은 무엇입니까? 우리 교회 앞에 거대한 산처럼 놓여있는 포레온의 존재입니까? 아니면 복음을 전하여도 거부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젊은 가정에 대한 두려움입니까? 아니면은 이렇게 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고 이미 포기해버린 우리의 마음입니까? 그 어떤 경계라도 그것을 뛰어넘게 하는 힘은 오직 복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두려움의 경계 속에서도 상대방을 향한 긍휼의 마음을 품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상대방에 대한 편견을 내려놓고 그들 또한 복음이 필요한 한 영혼으로 보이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이 우리의 계산과 한계를 넘어서 하나님이 일하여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게 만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충만할 때 두려움의 경계, 편견의 경계, 이해의 경계, 불신의 경계를 넘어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것은 오늘 이 저녁 복음의 능력으로 그 충만한 은혜로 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경계, 여러 가지 벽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계산을 내려놓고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디딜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복음이 필요하고 한 그 한 영혼이 있다는 것을 믿으면서 우리가 담대하게 그들을 향해 다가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복음 전파의 동역자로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정말 한 영혼이 눈물로 자신의 지난 삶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그 은혜의 순간에 우리도 함께 동참할 수 있을 것이고, 죽었던 영혼이 살아나는 천국잔치의 그 영광스러운 기쁨에 우리 또한 함께 동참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모든 경계를 넘어서는 그 복음의 은혜를 풍성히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복음의 동역자로 불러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복음의 충만한 은혜로 우리의 경계를 넘어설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세우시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십니다.
아나니아는 주님의 부르심 앞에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순종했습니다. 그를 붙잡고 있던 두려움과 편견, 모든 경계를 복음의 능력으로 뛰어넘었습니다. 그는 주님의 말씀대로 직가라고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 있는 사울에게 나아갑니다. 분명히 사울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의 마음속에 여전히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 앞에 선 아나니아가 사울을 안수하며 내뱉은 첫 마디는 형제 사울아 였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원수였고 조금 전까지만 해도 두려운 대상이었는데 이제는 사울을 복음 안에서 한 형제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아나니아는 담대하게 말합니다. 당신이 다메섹으로 오는 이 길에서 만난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나를 보내셨고 이제 당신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사울의 눈에 비늘처럼 덮여있던 것이 벗겨지게 되었고 그는 다시 눈을 열어 세상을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비늘은 자신만 옳다고 생각했던 교만과 아집의 비늘입니다. 그 비늘은 자기 명예와 열심을 드러내려는 왜곡된 신앙의 비늘이었습니다. 그 비늘은 자신과 다른 사람을 향해 적대심과 정죄의 모습을 보였던 비늘이었습니다. 그 비늘은 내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하면서도 영적 어둠 상태에 빠져버렸던 영적 무지의 비늘이었습니다. 이 모든 비늘이 아나니아가 안수 기도하는 순간 복음의 능력으로 벗겨졌습니다. 이제 사울은 복음의 빛과 진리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전에는 복음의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이제는 이방을 향한 하나님 나라의 도구로 세워진 것입니다. 15절 말씀처럼 사울은 이제 이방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하나님의 그릇이 되었습니다. 아나니아는 사울에게 안수하고 세례를 베풀므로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완수했습니다. 그의 순종을 통해 또 다른 한 사람이 세워졌습니다. 그 사람 바울이라고 불리며 복음의 길을 걸어간 사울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보시면 가슴이 뛰지 않으십니까? 한 사람의 순종으로, 한 사람이 자신 안에 있는 경계와 벽을 넘어선 그 순종으로 한 시대를 변화시키는 믿음의 일꾼이 세워졌습니다. 한 사람이 믿음으로 자신의 경계를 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순종을 기쁘게 사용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직가라는 거리에 머물렀던 사울, 하나님은 이미 그 사울의 마음을 변화시켜 놓으셨습니다. 도무지 변하지 않을 것 같던 그 사람, 도무지 그의 마음속에 복음이 닿지 않을 것만 같던 그 마음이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 속에서 변화된 것입니다. 아나니아는 그 도구로 쓰임만 받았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하시고 아나니아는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 그 한 사람, 한 시대를 변화시킨 그 한 사람, 온 기독교 역사에 중요한 영향을 끼친 바로 그 한 사람을 세우는 일에 쓰임받게 된 것입니다. 그 변화의 결과로 복음은 로마 제국에 더욱더 힘있게 확산되었습니다. 그 변화의 결과로 교회는 거짓과 이단의 가르침 속에서도 굳건하게 세워졌습니다. 그 변화의 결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시대를 넘어 오늘 우리에게까지 흘러왔습니다. 하나님은 아나니아의 작은 수고와 헌신과 순종을 통해 또 다른 한 사람을 세워주셨고, 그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나가는 놀라운 계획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요, 오늘 이 시대에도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계속되고 있는 복음의 역사입니다. 사도행전 시대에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 이 시대에 죽으셨습니까? 아닙니다. 사도행전 시대에 역사하셨던 하나님, 오늘 이 시대에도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아나니아와 같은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 주변에도 사울과 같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자신이 옳다고 믿는 길을 열심히 걸어왔지만 뜻하지 않는 아픔으로 인해 방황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진리를 알고 싶어 하지만 이 세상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어 헤매이는 이들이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많은 것을 누리며 살아가지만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인생의 공허함 속에서 신음하며 살아가고 있는 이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한 사람이 많은 것을 누리고 전문직을 가지고 돈을 많이 벌고 좋은 차를 타고 다닐지라도 그들 또한 남들에게 말하지 못한 아픔과 눈물을 흘리면서 오늘도 외부의 도움을 구하며 나아가고 있는 그 사람이 우리 주변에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대에도 아나니아와 같은 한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 부르심 앞에 우리가 나의 내면의 경계를 넘어 내 마음속에 있는 주저함을 넘어 믿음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 작은 순종을 통해 이 시대에 또 다른 바울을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그 한 사람을 세워주셔서 무너진 여호와의 제단이 다시 세워지고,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깨어진 가정이 다시 회복되고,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이 세상이 다시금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변화되는 일에 하나님께서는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을 통해 복음이 멈춤 없이 전진하게 될 것이며, 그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역사가 다시 쓰여지게 될 것입니다. 이제 가을음악회가 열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쩌면 많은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일부를 보니까 아이들이 그냥 와서 교회에서 노는 거고 뭐 복음 전하는 것도 없는데 이런 행사가 무슨 의미가 있냐. 2부 순서를 보니까 와서 그냥 좋은 클래식 가을의 음악을 듣고 기분 좋게 돌아가는 행사인데 여기에 무엇이 전도할 것이 있나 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 번이라도, 단 한 번이라도 교회의 문턱을 넘는 것은 결코 사소한 일이 아닙니다. 그들이 이 문턱을 넘어 교회로 들어와서 따뜻한 환영을 받고 저와 여러분들의 얼굴에 머물러 있는 그 사랑스러운 미소와 따뜻한 분위기를 단 한 번이라도 느낀다면 그들의 마음에 이 미소가 복음의 씨앗처럼 심겨져서 자라게 될 것입니다. 어느 날 그 씨앗이 자라 말씀을 듣게 하고, 어느 날 그 씨앗이 자라 예배의 자리에 나오게 하고, 어느 날 그 씨앗이 자라 마침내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여전히 한 사람을 찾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아나니아처럼 내면의 경계를 넘어 순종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복음의 동역자로 사용해 주셔서 한 영혼을 변화시키고 이 시대를 새롭게 하시는 놀라운 일에 동참시켜 주실 것입니다. 남은 기간 동안 하나님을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을 마음에 품으십시오. 그리고 사랑과 기도로 그 영혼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멈춤 없이 전진해 나가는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내면의 경계를 넘어 부르심을 따라 이웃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